<laughs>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밀라노 커피프로 JJ입니다. 보이십니까? 네, 오늘은요, 지난번에 약속드린 것처럼 에스프레소의 바이블이라고 불리는 에스프레소 커피 second edition이죠. 이걸 한번 한 챕터 한 챕터 긴 호흡으로 내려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느 세월에 저희가 읽겠습니까? 그래서 제가 미리 예습한 걸 가지고 개요를 쭉쭉쭉쭉쭉 미리 해석을 해둔 부분을 가지고 읽어드리고요. 그리고 중요 문장들은 이렇게 밑줄 쫙, 밑줄 쫙 해놓은 부분이 있어요. 형광펜으로. 그 부분을 조금 더 세심하게 보도록 할게요. 맨 첫 장에 퀄리티, 네, 품질이라는 단어로 포문을 엽니다. 뭐니 뭐니 해도 가장 중요한 게 한 잔의 품질인데 도대체 이 품질이 어떤 개념이냐, 그냥 뭐 맛있으면 품질인 거냐, 이제 이런 부분을 이제 일깨워 주기 위한 거겠죠. 그래서 첫 문장에 The term quality has been abused since the later 1980s라고 되어 있어요. 저의 구린 발음을 <laughs> 여러분이 좀 이해를 해주세요. 네, 이태리 살고 있기 때문에 Italian accent와 Italian pronunciation이 아주 적절하게 가미가 됩니다. 자, 여기 이렇게 써 있습니다. 품질이라는 용어는요, 1980년대 후반부터 서구 산업이 일본에 비해, 일본입니다. 일본에 비해 품질이 경쟁적 약화의 원인이라는 사실을 깨달은 이후부터 남용됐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이 얘기가 뭐냐면은 일본이 1970년대, 80년대에 엄청난 성장을 하고 전 세계 시장을 싹쓸이하기 시작하잖아요. 특히나 이제 품질, 뭐 첨단 산업이나 뭐 전자제품들. 그러니까 여러분들 기억하실 거예요. 1988, 뭐 응답하라 1988 이런 거 보면은 막 아이와 도시바, 소니, 뭐 예전에 워크맨이라고 하잖아요. 국내에서는 뭐 마이마이 해가지고 이렇게 이따만한 카세트 테이프 들어가는 거가 진짜 이 선물로 받는 게 꿈의 선물이고 원업이잖아요. 이제 그만큼 전 세계의 TV, 가전, 뭐 품질과 관련된 거는 싹쓸이를 하죠. 물론 그 이후에 일본은 이 버블 경제를 맞게 되면서 오늘날 옛날의 명성을 다 잃어버렸지만 어쨌든 그렇습니다. 이에 반해서 예전의 명성을 갖고 있던 서구 유럽이 물론 뭐 장인 정신을 가진 그런 제품들은 여전히 건재하지만 어떤 전체적인 부분에서의 어떤 이 품질 경쟁력은 밀리게 되는 거죠. 이때부터 유럽은 품질이라는 <laughs> 단어, 그리고 전 세계에는 <laughs> 품질이라는 단어가 오용되게 된다고 합니다. 남용되는 거죠. 자, 그래서 이렇게 써있네요. 품질은 매우 만연하며 이는 품질을 창조하기로 결정한 사람이 행동 분야를 명확하게 정의하는 걸 방해합니다. 이 얘기는 뭐냐면은 예를 들어서 돈이 많은 사람이 있어요. 회사가.
품질 별로 안 좋은데 그냥 아, 우리는 뭐 프리미엄 무슨 뭐 고메 막 이런 단어들 specialty 써가면서 실제로 소비자가 이게 좋은지 안 좋은지를 판단하기 어려운 상황에서 이런 거를 마구잡이로 하게 되면은 이거는 실제와 현실에서 어떤 갭을 만들어내는 거죠. 반대로 어떤 장인이 있어요. 너무나 뭐 열정을 만들고 좋은 품질 가져다가 하는데 이걸 프로모션할 수도 없고 어떤 좋은 라벨이 없고 어떤
How many people would be able to recognize a fine Bordeaux wine served in a bottle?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정말 좋은 이 보르도 와인을 라벨 없이 그냥 빈 병에 넣었을 때 인지할 수 있겠냐라는 거예요. 그리고 정반대의 경우로 premier cru classé에 넣게 되면은 그게 별로 좋지 않은 거라고 믿을 사람은 또 몇이나 있겠냐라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사실 도태될 수도 있는 품질이라는 단어는 정말 중요하고 우리가 어떤 것을 신뢰하기에 매우 중요한 지표지만 사실 이거는 왜곡될 수 있다는 거죠. 그래서 여기에 형광펜 친 부분을 한번 보도록 할게요. 시장에서 품질로 인정받는 회사에서는요, 시간, 공간의 제한 없이 전체 직원이 참여하는 것이 분명합니다. 즉 품질은 문화입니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어요. 그래서 it's obvious this involves the entire staff with no limit in time or space. In other words, quality is culture. 품질의 개념은 방대해서 하나의 의미로 좁힐 수 없습니다. 그래서 아리스토텔레스를 불러냈어요. <laughs> 인간은 사회적 동물이다. 그래서 네 개의 서로 다른 자질 계열을 연구했으며 이후 학자들이 이를 채택했습니다. 첫 번째, 경향 및 적성. 그래서 경향의 예는 절제, 과학, 덕이고 뭐 건강, 질병, 더위, 추위 등은 뭐 이런 거예요. 그다음 두 번째는 타고난 능력 또는 능동적 자질. 좀 어려운 얘기죠. 세 번째는 감정과 열정 또는 수동적 자질 뭐 이렇게 얘기됐는데 이거는 매우 저희가 예측 가능한 거죠. 그래서 square, circle, straight line, bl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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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런 부분에는 속도, 길이, 강도, 질량 등과 같이 객관적으로 측정이 가능한 부분들, 그다음 뭐 소리, 색상, 냄새 같이 우리 어떤 감각적 기관에 의존하는 것들 있죠. 그러니까 뭐 이게 뭐 좀 어렵게 설명됐지만 얘를 좀 쉽게 표현하자면은 you cannot have a quality if you cannot measure. 당신이 측정 가능하지 않다면 당신은 quality를 가지고 있지 않습니다라고 좀 극단적으로 얘기를 했어요. 따라서 품질을 고려하는 두 가지 방법은 이렇게 됩니다. 첫 번째는 미학이 감각적 특성과 관련된 철학적 감각입니다. 두 번째는 과학적이며 모든 측정 가능한 부분입니다. 아까 얘기한 뭐 길이, 온도, 뭐 압력 이런 이 두 가지 부분을 모두 망라했을 때 우리가 어떤 이 계측 가능한 품질이라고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물론 뭐 나는 뭐 품질이 뭐 완전 C급인데 완전 아닌데 나는 이게 맛있어.
물론 뭐 그러면 할 말은 없습니다만 <laughs> 품질과 개인적인 어떤 취향은 좀 다르게 이야기할 수 있는 거죠. 우리가 뭐 커피의 농도를 체크한다고 해서 뭐 TDS가 몇 프로, 추출 수율이 몇 프로, 뭐 이런 식의 어떤 이 계측 가능한 부분도 있겠지만 그래도 우리가 sensory적으로, 우리의 어떤 심미안적으로, 철학적으로 그런 부분도 중요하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잠깐 쉬어가도록 할게요.
네, 여러분은 지금까지 이탈리아 현지 커피 전문가 밀라노 커피프로 JJ의 채널을 시청하셨습니다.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은 큰 힘이 되고요. 다음에 더 좋은 컨텐츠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차오.